법원 행정처가 대법관 증원 시 대법원 청사 신축 소요 비용 제출을 했는데요.
예. 예.
민주당 조롱입니다. 조롱하는 내용 소개 잠깐 해주세요.
법원 행정처에서 대법관 증원하게 되면 대법원 청사를 신축해야 된다라는 단일안, 요 방법밖에 없다라고 제시를 했는데 그럼 요거 지으려면 돈이 좀 듭니다.
예.
저희가.
돈 들지.
어.
아유, 돈 듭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1조 4천억인데요. 그중에 1조가요 서초동 땅값인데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대법관 한 명당 배정되는 크기가 75평. <laughs> 야, 여기 사우디냐 이놈아.
1조 4천억 내놓으라.
진짜.
이거 이제 한 거야. 조롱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조롱이지.
조롱이야.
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민주당이 미안해 미안해.
아.
너무 많이 든다.
<laughs> 다시는 안 늘릴게 미안해. 이렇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
1조 4천억 정도 든다길래 아니 근거가 뭐예요?
예.
줘보세요 라고 하니까 한 페이지짜리가 띡 왔습니다.
한 페이지예요?
서초동 땅값 얘기하고 있는 거죠.
1조가.
와.
네, 15,000평 되는데 굳이 그 서초동 공시지가 가지고 와가지고 땅값으로만 1조가 들어간다 이렇게 답변이 온 겁니다.
아, 땅값만 1조.
네.
공사비 3,738억.
아니, 니들은 왜 서초동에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장 비싼 곳에.
<laughs> 아니 제일 비싼 곳에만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이놈들아. 요새 이재명 대통령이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서 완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지방 보내.
지방 이전을 갖고 세종에다 한다.
세종, 세종.
네.
그러면 국회의사당을 세종의사당 짓는다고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세종으로 가면 500억 정도 들어요.
와.
충분히 이전 가능성도 있다.
네.
네.
그 잼버리 한 대도 비어있지 않아요?
잼버리로 보내. 한덕수 가서 변기 닦고. 한덕수 변기 닦고. 대법원 변기 닦고.